톨앤핏 톨앤핏 쑥 톨앤핏 모두 날 따라해 쑥 톨앤핏.
안녕하세요. 톨앤핏 지도교사 송영주입니다. 오늘은 정다로 선생님과 함께 어린이 요가 필라테스 동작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로 비틀기 자세입니다. 자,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발 최대한 보폭 넓게 앞에 다리 구부리고 그리고 발은 합장한 상태로 쭉 내려갑니다. 시선은 팔꿈치 따라서 쭉 바라봐 주세요. 자, 동작 잡아드릴게요. 허리를 최대한 펴고 뒤에 다리는 최대한 펴줄게요. 자, 십오 초씩 두 번 할 거예요. 이 자세는 척추의 어, 회전을 도와줌으로써 척추를 유연하게 가동 범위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동시에 바른 자세를 잡아주는 그런 자세입니다. 네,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다리 앞으로 쭉 뻗고 구부린 상태로 네, 하나 쭉 바라보고 둘, 셋 쭉 바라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어요. 또 쭉 확장해서 바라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두 번째 자세는 번데기 자세입니다. 자세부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내려갈게요. 복식 호흡을 유도해서 척추의 유연성과 척추의 정렬을 도와주는 자세입니다. 십오 초씩 총 삼 세트 진행할게요. 세 번째 동작은 덩키킥 동작입니다. 요즘 아이들이 오리궁뎅이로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빠진 그런 자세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둔부, 약해진 둔부를 강화시켜주는 그런 동작인데요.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동작할 때 주의사항은 복부에 복압을 살짝 넣은 상태로 힘을 준 상태로 허리가 너무 과도하게 젖혀지지 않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고양이 자세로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요. 손은 손목으로 지탱한 상태로 다리를 직각으로 이렇게 들어줍니다. 자, 무릎이랑 직각이 하늘로 이렇게 찌를 수 있도록 열 번씩 두 번 찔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잘했어요. 다시 반대쪽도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이제 쉬는 시간을 가질게요.
영수쌤 멈춰! 여러분들 우리 쉬는 시간에도 방역 잊지 말고 시 코로나 박멸!
네 번째로 쟁기 자세입니다. 학업량이 워낙에 많아 목과 어깨에 피로가 많이 쌓여 있을 텐데 피로를 풀어주는 그런 자세입니다. 자, 팔은 바닥에 짚어서 누워준 상태로 바로 뒤로 엉덩이를 받쳐줍니다. 저처럼 다리가 닿지 않을 때는 허리에 손을 이렇게 올려서 쭉 잡아서 당겨줍니다. 호흡은 후 내쉬며 삼십 초 유지할게요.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은 세모 자세입니다. 다리를 최대한 넓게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리고 왼쪽 다리부터 내려갈 건데 왼쪽 다리 내려가는 다리는 바깥쪽으로 발을 회전합니다. 팔은 수평 상태로 쭉 내려가서 십오 초씩 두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똑같이 반대쪽도 할게요. 이 자세는 허리를 쭉 이완시켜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엉덩이와 종아리 스트레칭에 굉장히 효과적인 동작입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할게요. 다리 쭉 벌리고 오른발 바깥으로 회전시켜준 뒤 팔 수평 쭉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어요. 오늘은 어린이 요가 필라테스 맨몸으로 할 수 있는 동작들을 배워봤는데요. 다음번에는 필라테스 링, 이 링을 이용한 동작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
현명한 엄마들의 탁월한 선택, 톨앤핏.